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두 번째 나오는 출애굽기서 삼십사 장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사 장은 구약 백삼십사 쪽, 백삼십오 쪽에 나옵니다. 백삼십육 쪽에 나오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에서부터 이십사 절 말씀까지 저와 함께 한 음성으로 크게 합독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에서부터 이십사 절 말씀까지 한 음성으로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제칠 일에는 쉴지니 밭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열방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보이러 올 때에 아무 사람도 네 땅을 탐내어 엿보지 못하리라. 아멘. 지금 합독한 이 말씀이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까?
아멘.
말씀대로 주의 역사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교회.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교회.
우리 은성교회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우리 은성교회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전파하면서
예수님을 전파하면서 매일 기도하고 매일 성경 읽고
매일 기도하고 매일 성경 읽고 매일 감사하는 삶을 사는
매일 감사하는 삶을 사는
빛과 소금된 교회입니다.
빛과 소금된 교회입니다.
아멘. 그렇게 믿습니다. 옆에 분, 앞뒤 분에게 주님의 큰 복, 큰 사랑, 큰 은혜, 큰 믿음, 큰 능력, 어, 큰 영광 하나님께 돌리시고 서로 문안하시고 인사하시고 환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빈복이 여러분들에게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추수감사주일, 우리 이옥자 권사님이 아름다운 목소리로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오직 나를 보라. 봉사하지 않으면 곡식 모아 곳간 안에 드린 것이 없어도 세상 주관하는 주님 너를 먹여주시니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 드린 나팔을 보라. 일상 수고하래도 솔로몬의 예운 옷도 입었다 못하였네. 아궁 속에 던진 돌도 귀히 입히시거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잊으시지 않으랴. 너는 먼저 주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 내 이름을 위하여서 미리 염려 말지니 내일 염려 내일 알아 오늘 것에 족하다.
아멘. 할렐루야. 거룩하고 복된 주일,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나온 여러분들의 심령과 가정과 범사와 자녀들과 건강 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과 능력과 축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한 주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돌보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어, 벌써 장로님이 우리 곁을 떠난 지도 벌써 한 십여일이 되네요. 어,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늘 우리 오늘 앉아있는 주한수 형제 자리에 장로님이 꿋꿋하게 모든 예배에 참여하셔서 앉아 계시던 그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을, 우리 이영기 권사님과 삼남매 가족들을 사랑하시고 복주시고 돌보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어, 우리 이영기 권사님이 한, 음, 오십, 한 오 년 전, 오십 년 조금 더 되셨겠네요. 우리 주정원 장로님을 만나서 시집 오시게 될 때 충남 부여에서 이곳 충북 이원으로 시집 오시게 되었을 때에 시댁 식구가 아무도 예수를 안 믿었습니다. 예수가 누군지도 모르던 그러한 분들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이집 이권사님은 처녀 시절서부터 부여의 성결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며 은혜를 받고 생활하다가 이곳에 오셔서 시집생활을 하시는데 어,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박해도 많이 받으셨습니다. 심적 고통이 많은 그러한 삶을 사시면서도 오로지 예수 믿음을 지키며 기도하며 눈물로 하나님께 간구해서 우리 장로님이 예수 앞에 돌아오게 되셨고, 그 장로님이 믿음으로 주 안에서 잘 생활하셔서 집사님이 되시고 안수 집사님이 되시고 그리고 장로님이 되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가시고, 또 사랑하는 자녀들 삼남매를 어려서 어릴 때에는 참 엄마 말씀 잘 듣고 아빠 말씀 잘 들어서 여기 지금 이 예배당 은성교회 주일학교를 다니면서 자라나는 그러한 삶을 살았었는데 그들의 마음속에 복음의 씨앗을 심어주시면서 지금까지 주 안에서 어, 기도로 하나님께서 살아오게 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남은 생애 동안에 우리 이영규 권사님을 통하여서 하시고자 하시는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 뜻을 이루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남은 생애가 더욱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생애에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복된 삶을 누리시며 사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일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더욱 기도해 주시고, 아마 아직은 별로 그렇게 실감이 안 나실 수도 있어요. 아직은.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서 한 달이 지나고 세 달이 지나고 뭐 한 반년, 육, 일 년 이렇게 지나면 더 그때 아마 다가올 수 있습니다. 어, 그 대표적인 분이 이옥자 권사님이에요. <laughs> 이옥자 권사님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별로 그렇게 물론 생각이 나시겠습니다만 지금 더 많이 생각이 나신다 그래요. 더 많이. 예, 그때의 그 모든 것이 생각이 나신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들을 때에 그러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권사님 믿음으로 기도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로 잘 감당하면서 그것들을 오히려 소망 가운데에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 추수감사절, 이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좀 현대인들하고는 좀 거리가 좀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게 어, 그 특별히 그러한 감사주일을 지내야 하느냐라고 하는 생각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왜 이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드리느냐? 드리는 이유는 하나님이 지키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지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믿고 순종하며 지킵니다.
아멘.
자식들을 키워보게 되면은요, 그 자식들에게 부모는 말을 하잖아요. 근데 대부분 자식들에게 부모가 하는 말이 지켜야 될 말을 많이 합니다. 근데 자식들은 그 말이 맞는 말임에도 불구하고 잔소리처럼 느껴지고 그것이 굉장히 듣기가 싫어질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고 뭐 또 저 소리 하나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마는, 그런 말을 하던 부모님이 나를 떠나고 나면 부모가 해준 지키라고 하는 말이 정말 내 삶에 필요했던 말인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왜 말씀하셨을까? 하나님이 왜 지키라고 하셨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특별히 세 가지 절기를 잊지 말고 지키라고 했습니다. 근데 잊지 말아야 될 것뿐만이 아니라 이 절기를 지킬 때에 최소한 일주일은 지켜라 그랬어요. 일주일은. 일주일 동안 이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될 제일 큰 첫 번째 절기는 유월절기입니다. 이 유월절기는 어떤 절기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오십여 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를 살고 있던 그때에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땅으로 나오게 한 출애굽, 해방시킨 날이 바로 유월절 절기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일제 삼십육 년 동안의 식민지 생활을 끝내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에게 찾아온 광복절 같은 날입니다. 해방된 날, 자유를 얻은 날, 그 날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 절기입니다. 근데 이 유월절 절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이 있어서 해방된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싸워서 쟁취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힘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벗어나리라고 하는 생각은 전혀 할 수가 없는 처지였습니다. 그런데 그 출애굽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났느냐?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아무 힘도 없고 싸울 병력도 무기도 어떤 것도 없었던 이스라엘이 해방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해방의 결정적인 마지막 그 사건은 무엇입니까? 애굽의 모든 초태생, 사람이든 짐승이든 무엇이든 생명 있는 모든 것의 초태생, 제일 첫째 것, 자식은 장남이나 장녀, 이런 첫 번째 것은 전부 다 다 죽는 사망의 재앙이 있었습니다. 그 사망의 재앙에서 살아나려면 문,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러한 집만 이 사망의 재앙이 왔다가 그 문설주의 피를 바라보게 되면 넘어갔습니다. 지나갔습니다. 그 사망의 재앙이 그 집에 들어오지 않게 되니 이스라엘 백성들만 아무도 죽지 않고 그날 애굽과 온 이방 족속에게는 첫 태생은 전부 다 죽었으니 곳곳 집집마다 곡소리, 초상소리가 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죽고 짐승이 죽고 생물이 죽게 되자 애굽 왕은 무조건 항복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가라, 나가라, 애굽에서 나가라. 여러분, 우리나라도 똑같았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 해방을 맞이하게 될 때에 대한민국에 힘이 있었습니까? 군대? 물론 중국 쪽에 독립군이 좀 있긴 있었어요. 그러나 그 군이 일본하고 대항해서 싸운다는 것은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나라는 자력으로는 해방이라고 하는 것은 꿈도 꿀 수 없는 그러한 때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전쟁에서 이겨서 승리해서 해방을 받은 것이 아니라 엉뚱하게 미국이 일본의 히로시마에 원자폭탄 세 발을 터뜨린 것이 일본 국왕의 무조건 항복, 무조건 일본이 항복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삼십육 년간 대한민국의 식민 통치가 끝나고 해방이 왔습니다. 우리가 힘이 있어서 우리의 자력으로 얻은 게 아니라 전적인 정말 다른 나라, 특히 미국에 의해서 우리가 해방을 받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절기를 지키게 될 때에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뭐냐? 절기를 지키는 최고의 목적이 뭐냐? 첫째, 잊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잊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가 힘이 있고 너희가 준비됐고 너희가 해서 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 이걸 잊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절기 지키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늘 잊지 말고 살아야 되지만 특별히 절기를 통해서 잊어버리지 말자. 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자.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될 절기의 두 번째는 무엇이었냐? 그들에게 있어서 초실절 절기입니다. 그 초실절, 그건 뭐냐? 맥추 감사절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땅에서 처음 난 곡식을 거두게 될 때 처음 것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초실절은 무엇이든지 첫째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라. 무엇이든지 첫째 것, 제일 먼저 가장 귀하고 좋은 것 하나님 것으로 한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남에게, 장남에게 모든 유업을 이어가게 하는 상속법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초실절, 맥추절, 칠칠절을 지키라고 하셨느냐? 그 이유는 무엇이냐? 항상 무엇이든지 첫 번째 것, 제일 처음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해라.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해라. 세 번째로 오늘 가을에는 오늘 말씀처럼 보게 되니까 수장절을 지켜라. 이 수장절이 뭐냐? 바로 초막절이라고도 하고 이 수장절이 바로 우리에게 추수감사절입니다. 땀 흘려 일하고 수고한 모든 곡식을 거둬들이고 난 이후 이것을 창고에 모아들이는 저장하는 그러한 때, 추수 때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절기를 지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아, 저는 뭐 해마다 이 추수감사주일에 말씀이 특별하게 다른 게 별로 없어요. 똑같은 그 말씀을 계속 되풀이 말씀드립니다. 근데 하나 똑같이 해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 가운데 하나가 이 미국 사람들하고 유럽 사람들이 이 추수감사주일을 지키게 될 때에 그들이 추수감사주일을 뭐라고 하느냐? Thanksgiving Day입니다. Thanksgiving Day. 감사를 주신 날. 감사를 가진 날. 이게 바로 추수감사절입니다. 여러분, 추수감사절은 쉽게 얘기하면 감사하는 날이에요. 그냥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뭐든지 감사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부모의 은혜를 감사하고 남편의 은혜를 감사하고 아내의 은혜를 감사하고 자식의 은혜를 감사하고 이웃의 은혜를 감사하고 일을 감사하고 모든 걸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 감사하는. 그래서 이 한날은 불평 없이 원망 없이 감사하며 지내는 그러한 삶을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키라고 하나님이 말씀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에 감사를 잃어버리지 말기를 원합니다.
아멘.
감사하는 곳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여러분들에게 계속 고백합니다만 나는 날마다 기적을 체험하는 사람이고 나는 날마다 은혜를 받고 사는 사람이고 나는 날마다 감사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올해도 힘들고 어려운 속에 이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한 여러분들에게 감사가 넘쳐나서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이 감사로 내년 한 해도 더 잘 될 줄 믿고 더 하나님이 건강 주실 줄 믿고 더 하나님이 우리에게 동행하시면서 형통함과 평탄함을 주실 것을 확신하면서 살으셔서 절대 세상에 빼앗기지 말고 희망 속에 늘 감사하며 주님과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